네, 안녕하십니까. 더운티비의 더운입니다. 오늘은 화이트데이 모든 아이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렇다고 뭐 문서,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말고 대충 뭐 저장을 할 수 있는 사인펜, 자판기에서 음료수를 회복템을 꺼낼 수 있는 동전, 아니면은 가다가 흔히 드랍할 수 있는 콩두유, 도시락, 구급상자, 우황청심환, 이렇게 편집해서 영상을 띄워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스토리 진행하다가 아, 여기서는 드랍을 해서 가져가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이 있으시면은 골라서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약속 시간이 지났는데 지연이가 오질 않아.
자, 그러면은 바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아니면
자, 화이트데이 유저라면은 뭐 여기는 알겠죠. 시작하자마자 왼쪽 반, 그리고 일 층 여자 화장실에 동전이 있습니다. 여기요. 자, 그리고 밖을 나가서 이제 남자 화장실 들어가시면 불 켜고 요 앞에 사인펜이 보여요. 자, 그리고 일 층 자판기 옆에 동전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일 층에 이 학년 삼 반에 도시락이 있습니다. 자, 문 따고 맨 끝에 보면은 있어요. 딱 봐도 뭔가 이질감이 느껴지죠? 즉석 도시락. 그리고 학생부실 이 층입니다. 밑에 보시면 우황청심환. 자, 그리고 이 학년 칠 반 앞에 창틀 보시면은 동전이 있어요. 자, 그리고 쭉 가다가 이 층 이 학년 구 반에 문을 따고 열고 불을 킨 다음에 서랍을 보시면 막 반짝반짝하죠? 도시락. 자, 그리고 이 층 이 학년 십이 반 앞에 창틀에 동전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 층 여자 화장실 동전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죠?
어, 이렇게 낚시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 층 사진부 실에 사인펜과 쭉 밑에 보면 구급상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딘지 다들 아시죠? 나영 그 목 매달고 그 거기 여기 보시면 동전. 자, 본관 이 구역. 본관 이 구역 같은 경우는 들어오자마자 뒤를 돌아보면 동전. 그리고 교장실 의자 아래에 우황청심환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 제일 교무실에 동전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일 층 숙직실에 동전. 그리고 양호실에 구급상자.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계시더라고요. 여기 구급상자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 수도가 사인펜 드랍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 층 상담실에 우황청심환 맨 끝에. 이거는 뭐 누구나 아시니까. 다음 분, 아 죄송. 분실물실 사인펜. 그리고 이 층 학생부실 사인펜 또 하나 있어요. 여기 어딘지 아시죠 다들? 그리고 삼 층 수도가 두유. 그리고 과학실에 사인펜. 그리고 음악실에 우황청심환. 여기 다들 아시더라고요. 모를 수가 없죠 뭐. 드랍해주고, 그리고 이제 뒤로 가서 음악실 휴지통 옆에 두유. 자, 사 층 생물실 들어갈게요. 들어가시면 불을 켜고 동전이 있는데 어디 있을까요? 바로 이 인형 앞에 있습니다. 드랍해주세요. 근데 생물실 들어오기 전에 왼쪽 보면은 두유 있어요. 두유도 드랍해주세요. 그리고 미술실에 동전하고 사인펜이 있습니다. 자, 동전은 이 위에 있고요. 사인펜 같은 경우에는 왼쪽 아래. 자, 신관 가보겠습니다. 이 층 화실에 두유하고 도시락 있습니다. 자, 여기 두유. 자, 뒤편으로 가면 숨겨져 있거든요. 도시락. 그리고 지구과학실에 구급상자. 여기도 모르는 사람이 은근히 있어요.
자, 구급상자 드랍해주고, 그리고 교직원 휴게실 들어가시면은 여기 두유가 있죠? 그리고 놀랍게도 여기에 동전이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죠? 자, 여기 일 층 계단 앞에 동전 있어요. 그리고 이사장실 들어가서 일단 우황청심환 드랍해주고, 뒤편에 여기 보시면 동전, 그리고 일 층 계단 아래에 구급상자, 위치 다들 아시죠? 자, 옥상 가는 계단에 우황청심환 딱 보여요. 이질감이 딱 느껴져요. 그리고 이제 물귀신을 딱 피하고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오고 밸브를 잠그기 전에 동전을 드랍해주세요. 자, 그리고 서고 A, 여기는 사 층입니다. 사인펜. 그리고 열람실 A, 여기에 도시락이 있고요. 저쪽 가서 책상 보시면 우황청심환이 있습니다. 드랍. 자, 그리고 삼 층 요 사이 동전이 있습니다. 자, 이 층 삼 학년 일 반에는 사인펜. 자, 하나 드랍 해주고, 자, 일 층 매점에 여기 도시락이 있습니다. 자, 다음 음악 감상실. 이거는 모를 수가 없죠. 뭐 화이트데이 유저라면 우황청심환 하나 있습니다. 강당 가보겠습니다. 강당에는 그렇게 많이 없어요. 일단은 여기 중앙에 우황청심환 하나, 그리고 계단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사인펜 하나, 그리고 일 층으로 내려오면은 자판기 옆에 동전. 그리고 이제 불 다 끄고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들어가시면 탈의실, 남자 탈의실 들어가시면 두유. 불 끄시면서 드시는 거죠. 그리고 반대편 탈의실, 샤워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구급상자.
자, 이렇게 모든 아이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전부 다 드랍을 솔직히 안 해도 돼요. 어느 정도만 드랍을 해서 가져가는 정도면은 되는 거지 전부 다 드랍을 할 필요가 없다고 다들 뭐 느끼시겠죠? 음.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여기서 여기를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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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템 드랍을 꿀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아, 여기에 이런 아이템이 있었네? 라고 느끼셨으면은 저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더운이었고요. 다음 영상도 꿀팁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